자, 제가 전기차 관련주를 얘기를 많이 해드리는데 이러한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당연히 같이 커지는 시장이 전기차 충전이에요. 그래서 전기차 인프라를 잡아라. 무선 충전, 뭐 이동 충전 이런 거에 대한 대기업들의 투자가 많죠. 현대자동차, LG전자, 롯데그룹, SK그룹, 쌍용자동차 전부 다 그 충전 관련주의 새로운 먹거리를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충전 관련주들이 만약에 지금 막 한미글로벌이라든가 리튬에서 대장주인 미래나노텍이라든가 어제 날아간 포스코엠텍처럼 월봉에서 너무 높다면 당연히 사기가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위치가 굉장히 낮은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분할로 잘 모아나갔을 때 전기차 충전 사업들이 이 시장에서 커지면 커질수록 이러한 주가들이 같이 따라갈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좋다. 우리가 테마를 이해할 때는 잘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가 어떤 테마를 이해할 때는 단기 테마가 있고 중장기 테마가 있어요. 우리나라 종목은 다 테마주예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는 다 테마주예요. 반도체, 삼성전자가 날아가면 반도체 테마주인 것 뿐이에요. 자, 지금 말씀드린 그 이글벳이라든가 농우바이오라든가 이런 고병원성 AI 같은 것들은 단기 테마죠. 애플이 옵니다. 애플이 내일 와요. 내일 오는데 애플페이 관련들 당연히 단기 테마인 거죠. 그죠? 그런데 우리가 중장기 테마로 볼 만한 거는 전기차라든가 당연히 전기차 충전, 2차 전지 얘네들은 계속해서 커질 시장이죠. 단기로 끝날 애들이 아니죠. 이런 걸 우리가 중장기 테마라고 하고 아까 알려드린 애플페이라든가 뭐 고병원성에 언젠간 잡히겠죠. 월드컵이라든가 월드컵 사라지면 월드컵 시작한다거나 월드컵이 끝나면 사라지는 거니까 이런 걸 주식시장에서는 단기 테마라고 하는 거고 중장기 테마라는 건 전기차 충전, 뭐 이렇게 전기차 리튬, 앞으로 미래에 다가올 시장이 커지는 것, 이게 중장기 테마입니다. 전기차 충전 관련주는 전체적으로 다 중장기 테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모센스가 대표적으로 무선 충전 관련 대장주죠. 월봉에서 보게 되면 위치는 낮은데 이제는 목표가를 찍은 근처라 조금 높아, 낮긴 해 조금 불안한데 내가 사고자 자리를 잘 잡으셔야 돼요. 자, 주봉에서 이선 위에 있다는 얘기는 이 친구가 추세를 완벽하게 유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를 우하향이라고 하고, 그죠? 자, 우리는 이거를 우하향이라고 하고 우상향이라고 하죠. 근데 사실은 더 전에 샀어야 돼요. 우리가 주식을 사야 되는 자리는 주봉에서 추세 전환과 턴이 되는 요기가 돼요. 실제로 우리 멤버님들하고 우리가 수익을 잘 낸 구간이 있었는데 코스닥 차트가 주봉에서 5주선을 돌려놨을 때 이렇게 5주선을 돌려서 이 공간, 이 2주간을 우리가 굉장히 수익을 잘 냈어요. 즉 우리도 지수가 살아나야 수익을 잘 내는 거죠. 지수가 안 좋으면 수익 내기가 그만큼 힘들고 많은 종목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이렇게 고통스럽게 버텨야 되는 게 있어요. 지수도 5선 위에 올려놨을 때 사야 되듯이 아모센스도 타이밍은 놓친 거예요. 최소한 싸게 살 수 있는, 그러니까 한 12,000원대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이렇게 저점에서 턴을 해줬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가게 되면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떼었을 때 이렇게 60주선을 갑니다. 일단 60주선까지만 가도 11%예요. 일봉에서 보게 되면 내가 사야 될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음봉이 떨어질 수 있죠. 그러면 5일선이나 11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특히 5일선 근처가 중요하고 단지 아모센스는 굉장히 끼가 있기 때문에 이 대량 거래가 잘 들어와요. 순간순간. 그래서 누군가가 바닥에서 잘 매집해놨다면 무선 충전 관련해서 이렇게 뛸 수 있다. 제가 예전에 그 신규 상장 짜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요게 신규 상장주였었는데 28,000원 하던 주가가 쭉 떨어져가지고 반에 반토막이 났죠. 이만큼 신규 상장주는 어려워요. 힘들고. 그런데 지금은 다시 돌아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한 거예요. 단 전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를 일단은 17,000원을 잡고 대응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두 번째가 동양이엔피인데, 동양이엔피도 제가 전기차 충전 찍을 때 예전에 이런 데서 다 알려드렸어요. 이 전기차 충전이 바닥에 있는 건 굉장히 싼 거다. 이제 알려드렸는데 지금 같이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 주봉에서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는데 수급 주선인 60선까지 다 가요. 저게 목표가예요. 자, 일봉에서 보게 되면 5일선 근처 매수죠. 만약에 오늘 시장이 심하게 밀리면 미증시가 무너졌기 때문에 심하게 무너질 수도 있고 우리나라가 어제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다시 돌아 나올 수 있긴 한데 단지 밀리게 되면 이렇게 11선이나 20선 요 근처에서 분할 매수하는 게 맞아요. 대신에 내가 동양이엔피를 꾸준히 들고 가겠다 그러면 매달 매달 아니면 매주 매주 여유가 있을 때마다 꾸준히 분할 매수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또 하나가 디스플레이텍인데 엄연히 추세는 깨져 있는데 일단 수급 계열선을 깨지 않는 게 무척 중요해요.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추세를 깼기 때문에 우선 깨고 있기 때문에 오늘이 엄청 중요해요. 지금 10주선 가격이 4,945원인데 요걸 깨게 되면 떨어져요. 이렇게. 오늘은 사지 말고 만약에 그렇게 되면 다시 21선을 회복해 준다거나 바닥에 와서 사는 게 좋은데 디스플레이텍의 이 정도 공간은 굉장히 낮은 거기 때문에 한 번에 사지만 않는다면 내가 매달 매달 무선 충전 관련주를 믿고 사겠어. 매달 매달 꾸준히 사시면 돼요. 자, 유라테크가 제가 알려드린 가격에서 그냥 날아가고 상한가를 갔죠. 상한가를 간 다음에 우리 멤버님들 이거 갖다 수익 잘 내셨는데 일단 목표가를 찍었습니다. 20개선 목표를 찍었고 주봉에서 5주선까지 밀릴 확률이 굉장히 크죠. 기다려요. 5주선의 가격이 정확하게 7,800원이에요. 유라테크는 또 세종시 관련주기도 해요. 자, 5주선 가격이 7,800원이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앞전에 대량 거래가 세게 들어왔죠. 그래서 유라테크를 언제 보고 있으라 했냐면 요때 대량 거래가 터졌으니 여기서 매수하라고 그랬거든요. 매수하라고 하자마자 날아갔어요. 상한가를 가고 40% 수익이 났는데 중요한 거는 유라테크가 상한가를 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쭉 밀릴 거예요. 어디까지 밀리냐? 아까 알려드린 주봉에서 5주선 가격, 즉 주식은 오늘 뛰나가는 걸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앞으로 어떤 주식을 살지 미리미리 준비하는 건데 유라테크의 5주선의 가격이 7,850원이기 때문에 그냥 7,850원에 거나요. 이렇게. 어디가 되냐? 21선이 따라 올라가는 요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한 4, 5일 기다렸다 다음 주나 이번 주 금요일쯤 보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미리 준비해놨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해롱이가 이제 LG에서 밀어붙이는 전기차 충전 관련주예요. LG 헬로비전인데 저는 그냥 해롱이라고 불러요. 자, 월봉에서 보면 바닥 찍고 턴하고 있죠, 지금. 5개월선 가격이 정확하게 4,900원이기 때문에 그 위에 있어요. 주봉에서 오늘이 중요해요. 특히 이제 시장이 좀 안 좋으니까 중요한데 5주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상에서 보는 게 맞습니다. LG헬로비전을 내가 지금 모아가겠다. 그럼 지금부터 모아가는 게 맞아요. 한 번에 사지 말고 이번 달에 한 번, 다음 달에 한 번 쭉 모아나가서 나중에 이런 데 파는 게 맞아요.
여기서 사라고 할 때 사야지 나중에 10,000원, 12,000원 막 여기가 있는데 LG헬로비전 지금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 드시는 거예요. 주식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뭐 금이 됐든 은이 됐든 아파트가 됐든 모든 자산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기 때문에 시장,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주식을 줍줍해야 되죠. 지금 사는 거예요. 단 종목을 굉장히 잘 골라야 되고 더군다나 장기적인 지표가 추세가 우하향이기 때문에 한 번에 몰빵하지 말고 매달 매달 꾸준히, 이거 절대 V자 반등 안 나와요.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매달 매달 종목을 하나 집어가지고 좋은 종목 하나 집어서 꾸준히 사는 것도 중장기 투자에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떤 분들 중장기 투자라고 했더니 바닥에서 몰빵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다 위험해요. 분산 투자해놓고 꾸준히 모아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휴맥스도 휴맥스 EV가 있죠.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그 전기차 충전 관련주 중에 하나예요. 물 좀 한잔 마시고 갈게요. 굉장히 중요한 그죠? 충전 관련 중에 하나인데 엄연히 5개월선 위에 있죠. 5개월선 가격이 3,670원이고 추세 전환이 돼 있습니다. 주봉에서도 어제 시장이 무너져도 20주선과 5선을 깔끔하게 지켜냈어요. 이 와중에 시장이 무너지는 와중에 자기 혼자 어제 올라가고 더군다나 앞에 대량 거래가 잘 들어오고 있죠. 지금 휴맥스는 그 휴맥스 EV도 있지만 휴맥스 모빌리티도 가지고 있고 또 하나가 항공, 그러니까 그 UAM <clears throat> 항공 모빌리티하고도 연결이 잘 됐기 때문에 휴맥스는 잘 보시고, 휴맥스가 뛰게 되면 휴맥스 홀딩스가 항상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같이 볼 필요가 있어요. 주식은 굉장히 싸다. 대신에 추세가 전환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휴맥스 홀딩스는 좀 지지부진할 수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주가는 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트렉스가 모트렉스 EV가 있어요. 이 친구는 시장이 안 좋은데도 어제 강했고 추세는 굉장히 좋아요. 쨍쨍하죠. 이게 월봉에서 5개월선 이력이죠. 이거 가지고 추세가 우하향한다. 지금 모트렉스 EV 우하향 중인데요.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 없겠죠. 당연히 우상향 중이고 주봉에서 보게 돼도 5주선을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시장만 안 밀리면 이 친구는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꾸준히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단 절대적으로 21선이나 이런 자리 훼손하시면 안 돼요. 자, 알티캐스트가 굉장히 끼가 있어요. 이 친구가 잘 보고 계셔야 돼요. 물론 이제 이격이 모이는 과정이라 이렇게 60개 달 저항선은 좀 있는데 주봉에서 봤을 때 아직은 그 추세가 심하게 끊어지진 않았죠. 단지 뭐가 문제냐면 이렇게 60주선, 얘가 수급주선, 이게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뚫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이거 뚫어주면 날아갈 건데 일단 일봉에서 매수 타임이 중요해요. 이렇게 박스권에 있어요. 이렇게 박스권. 그래서 만약에 시장이 무너져서 저점이 2,000원대가 오게 되면 2,000원 초반에 오게 되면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깨지만 않는다면 알티캐스트 순간 상한가도 가고 급등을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순간 후다닥 날아갈 수 있어요. 알티캐스트 꼼꼼히 보시고.
자, 대유플러스는 동전주의 재무감이 좋지는 않은데 대유플러스는 가정용 충전 관련해서 이슈가 있거든요. 근데 가정용 충전 이슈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충전 인프라라는 게 아파트라든가 이런 데 많이 깔리긴 하지만 아직도 우리나라에는 단독주택이 많고 각자의 집에 전기차 충전 시설을 갖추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러한 그 수혜는 대유플러스가 받을 수 있어요. 대유플러스 위치가 이런 데가 아니죠, 지금. 더군다나 우하향하는 게 아니에요. 저점을 확인하고 옆으로 가고 있죠. 주봉에서 보게 되면 5주선을 오늘 같은 날 깨게 되면 다시 바닥에 오게 되는데 800원대가 온다거나 700원대 후반이 오면 굉장히 살만해요. 살만하고 일봉에서도 역시나 대량 거래가 잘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순간순간 다 매집봉이에요. 이거 순간순간 들어와서 언젠간 뚱 빵 때리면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요. 그러니까 대유플러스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 꼼꼼하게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에스트래픽이 이제 SK네트웍스하고 MOU를 체결하면서 점상대로 날아갔다 또 날아갔죠. 이때 또 날아갔는데 아직도 추세가 좋아요. 근데 단지 목표가인 20개선을 찍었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올 거고 주봉에서는 수급선 위에 있어요. 만약에 우리 시장 심하게 밀리면 어디까지 밀리냐? 절대 깨지 않아야 될 60선까지 밀릴 수 있고 내가 주식을 매수하는 타이밍은 21선 여기야 돼요. 이해하셨죠? 21선에 240원 여기가 들어왔을 때 매수고 일단은 시장이 무너지면 떨어질 거니까 대기하고 있다 하시면 돼요. 미리미리 공부해놓고 대기하고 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SK네트웍스인데 역시 새롭게 전기차 충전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단지 단점이 공매도가 좀 있어요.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5주선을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좋은 거고 일봉에선 대량거래 두고 눌림목 주고 에스트래픽 뛸 때 같이 떴는데 20원 지켜졌죠. 자, SK네트웍스는 21선과 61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제가 SK네트웍스를 오랫동안 지켜봤기 때문에 4,000원 이하가 되면 이 친구는 굉장히 싸기 때문에 4,000원 이하에서 줍줍해 놓으면 4,000원 이렇게 4,000원 이하에서 해놓으면 4,400원, 4,500원, 4,800원, 5,000원 가요. 그러니까 꾸준히 좀 보시는 게 좋고 웰바이오텍도 관련주긴 한데 월봉에서의 추세가 불안해요. 많이 깨져 있고 주봉에서 못 돌려놨기 때문에 이 친구는 약간 패스고 <clears throat> 굳이 사주고 싶더라도 5일선이라도 완벽하게 장악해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켄트로닉스 전기차 충전 관련주인데 월봉에서 위치가 좀 불안하죠. 그러니까 우리 주식을 살 때는 왼쪽 산에 사야 되거든요. 우측산이죠. 우측산은 바닥을 못 잡아요. 자, 이렇게 여기가 바닥 같잖아요. 근데 제가 우측산이니까 조심하라고 그랬죠. 어떻게 되냐면 또 떨어졌어요. 이렇게. 또 떨어졌어요. 또 떨어졌는데 아직도 우측산이죠. 그러니까 항상 우측산에 있을 때 전저점을 깨면 위험한 거고 특히 주봉에서 절대 5선 훼손하면 안 돼요. 뭔 얘기냐면 이번에 5주선을 훼손하게 되면 또 떨어지니까 켄트로닉스는 5주선 기준으로 잘 대응하는 게 좋고 오늘 같은 날 20선 절대 훼손하지 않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새 포스코 그룹 주가 난리가 났죠. 포스코엠텍이 날아다니고 있는데 리튬의 진심이죠. 자, 포스코ICT를 좀 보게 되면 목표가를 찍었어요. 얘가 목표가예요. 그러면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건데 최소한 20주선을 훼손하지 않아야 돼요.
자, 20주선 가격이 얼마냐면 정확하게 6,060원이에요. 즉 지금 6,140원이니까 6,060원을 깨지 않고 돌아 나가 줘야 되고, 일봉에서 이 친구는 뛰었다가 잘 올라가요. 한 번에 급등하지 않아도 꾸준히 올라갔다 밀리고, 제가 여기서도 알려드렸거든요. 여기 계속 올라갔어요. 눌림목 주고 있죠. 그러면 한참 기다렸다가 이렇게 6,000원대 훼손하지 않는 거 확인하고 매수해야 돼요. YM텍은 이제 그 충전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요. 근데 많이 높죠, 자리가. 지금 사기 굉장히 불편하고, 굳이 매수하시려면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반드시 깨면 손절 빨리 하셔야 돼요. 다른 친구도 월봉에서 바닥에 내려도 굳이 손절 안 해도 모아가면 되는데, YM텍의 위치는 월봉에서 높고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단 빠를 수는 있어요. 굉장히 빠르니까. 그러려면 5일선 근처 매수 깨자마자 손절하시면 됩니다. 자, 현대퓨처넷 또 전기차 충전 관련주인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추세를 깨고 있죠. 지금 깨고 있어요. 하지만 주식은 싸요. 여기가 코로나 때로 우리가 급락할 때니까 다시 이런 데가 오면 살만하고, 주봉에서도 추세는 깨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긴 불편해요. 오늘 같은 날 시장 밀리면 다시 한번 저점인 2200, 300원대가 올 수 있으니까 오늘은 사지 말고 추세를 돌려놓거나 다시 돌아서 나갈 때 그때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롯데정보통신이 이제 롯데에서 밀어붙이는 그 충전 관련 중에 하나인데 엄연히 위치는 낮아요. 낮은데 추세는 깨고 있죠. 주봉에서도 추세 또 깼어요. 자, 이 친구를 이제 관심권에 봤었는데 이렇게 땅 때렸거든요. 못 돌아나가 있죠. 요때 관심권에 있었고 순간 날아갔습니다. 다시 떨어졌죠, 지금. 22,000원 올 때까지는 다시 대기고 22,000원 오면 그때쯤 매수를 생각해 보는 것도 좋아요. 자, 한국전자금융이 CBDC 관련주이기도 하고 애플페이 관련주이기도 하고 전기차 충전 관련주이기도 해요. 이렇게 지지부진하죠. 바닥권에 있는데 사실 이런 친구들은 그냥 장기로 길게 볼 수밖에 없어요. 길게 보면 나중에 좋은 수익을 줄 건데 지금 많이 지지부진한 거고 거래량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순간 급등할 수는 있어요. 전기차 충전 이슈가 아니라 아마 애플페이나 이쪽으로 이래서 뛸 확률이 굉장히 크고, 특히 디지털 가상화폐인 우리나라 디지털 가상화폐 CBDC하고 연결이 제일 잘 돼 있는 친구가 이 한국전자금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시면 됩니다. 자, 솔렘인데 이 솔렘도 전기차 충전 관련주거든요. 근데 월봉에서 좀 보게 되면 위치는 낮아요. 단지 외바닥이죠. 외바닥이라는 게 다중바닥이 형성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다중바닥이 형성이 돼 있어야지만 저점이 확인이 되는데 다중바닥이 안 돼 있고 주봉에서 5주선을 깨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17,000원대가 올 수 있으니까 오늘 섣불리 매수하지 말고 다시 바닥을 찍을 때까지 기다려요. 지금 추세들을 다 깨고 있는 거예요. 자, 이랜텍은 월봉에서 완벽히 우하기 때문에 손대지 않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주식은 좌측산에 사야지 우측산에 사는 거예요. 굳이 손대고 싶어도 20개선 돌파 안착해줄 때까지는 손대지 않는 게 좋다. 주식방송이라는 게 꼭 뭘 올라가는 것만 찍는 게 영상이 아닌 거예요. 조심해야 될 자리는 조심해야 되고 알려줘야 되고, 깨지 않을 자리 깼을 때는 최소한 현금이라도 비중이라도 줄여야 되는 거고, 이런 걸 알려주는 게 주식영상이지 막 1000% 급등합니다. 2000% 급등합니다. 내일 폭등 랠리 임박. 이런 게 주식 영상이 아니에요. 주식 영상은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맞추는 영상이 아니라 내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영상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9만 원에서 7만 원 갈 때까지 자꾸 사라고 하는 게 아니고 비중을 줄인다거나 자리를 깼을 땐 위험하다고 얘기해 주는 게 정확한 주식 영상입니다. 자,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전기차 충전 시장이 같이 커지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